미쳤나봐.
<laughs> 오, 이게 피깎기.
<laughs>
오, 자각몽. 오, 마베리어.
미친놈인가 진짜?
간발해, 간발해. 뭐야.
가자.
일단 처음에 스킬 한번 알아볼 겸 한 번만 안 몰고 해볼게.
에.
야! 야, 캐스팅 긴데?
흑마는 그런 거 몰라. <laughs> 살려줘.
야, 보호막을 감아!
<laughs> 보호막이 뭔데?
고무 경련. 마베리어!
어떤 게 이게 고무인가?
나 mana가 없어! mana가 없어! mana가 없어! 나 mana가 없어!
아씨.
<laughs>
어우 씨.
나 mana가 없어! mana가 없어! mana가 없어!
블리자가 돌려. 블리자가 돌려. 많아졌어 이제.
그렇네. 하지만 내 사면만은 사라졌어.
300만은 세 번밖에 못 써.
뭐야, 파이자 쓰고 싶은데 파이자 어떻게 써?
1,000원 켜야 돼.
아, 여기 있다. 냠. 뭐야, 왜 한 번밖에 못 써?
<laughs> 한 번밖에 못 쓰는 게 아니고 너가 1,000원 끊긴 거야.
뭐야, 왜 끊겨?
<laughs> 너가 조절을 안 해서.
뭐야, 내 마나 어디 갔어?
집 나갔어.
속선전환.
가자 에오스.
나 있지.
아.
얼음 흑마법사가 되는 게 체질에 맞는 것 같아.
<laughs> 조용히 해.
나는 불 몰라.
힐해줄게. 나 요정 먹었어.
나는 얼음법사. 1,000원을 킨 얼음법사.
내가 야전 치운진도 켜줄게. 내가 신보도 걸어줄게.
좋아.
어, 우리 근데 푸테도 안 감고 있었어.
야, 어서 검어.
푸테 어딨어? 아, 여기 있네.
야, 나 흑마 좀 잘하는 것 같아.
나, 야, 나도 학대 좀 잘하는 것 같아.
얼음법사야, 얼음법사. 학대?
어?
너 방금 학대 잘한다 하지 않았어?
학대를 왜 잘해? <laughs> 학자, 학자, 학자.
<laughs> 얼음법사 하니까, 1,000원도 안 끊기고, 안 끊기는 거 맞겠지?
어이씨. 아, 멀리
아니야, 끊긴 거, 썬더가를 쓰고 있었네?
<laughs>
<laughs>
어이, 어.
언제부터 썬더를 쓰고 있던 거지?
내 거, 내 거.
오,
어! 에오스 없어.
네가 먹었잖아.
없다고 말해를 해줘야지, 그럼.
네가 먹었잖아.
어, 내가 먹긴 했는데.
먹었으면 없는 게 당연한 거잖아.
왜 없는데?
그러면 너는 밥을 먹었는데 밥이 남아있어?
학자는, 아니, 흑마는 마나 먹어도 마나 남아있는데. 이거를 쓰고, 이걸 쓰는 거야.
어서 주변 잠깐만.
나
그거야. 그 엄청 강력 들어왔을 때 강력 들어오고 그래서 회복된 즉발 길이야.
지금 너에게 필요한 건
아, 그냥 맞아.
생명활전수.
생명활성술 한 번만 감아주쇼. 너부터 감아 일단. <laughs> 당신, 당신, 당신. <laughs> 할렉스 뭐지?
어, 이거 왜 이렇게 아파?
댐감 안 걸으셨나요?
댕감이 뭐죠?
당신, 당신.
댕감. 뭐죠? 나는
나는 야쿠자. 홀로 남겨졌다. 이 세상엔 나밖에 없다.
슬며시 퇴장을 눌렀다.
나밖에 없으니까 스샷을 찍을 거다.
아니.
<laughs> 언약자의 스샷을 찍었다. <laughs>
아휴, 아휴,
뭐?
아휴,
나도 나갈 거야.
아휴, 아휴, 아휴.
뭐? <laughs>
라페리 하니까 하찮다.
내캐 귀여워.
하찮다. 이거 뭐지?
귀여워.